그라운드클리어 납품 후기. 심원초등학교, 전북 고창 심원초등학교. 안녕하세요. 안전하고 쾌적한 학교 운동장 환경 조성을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스마츠입니다. 전북 고창에 위치한 심원초등학교에 운동장 관리기 납품 다녀왔습니다. 그라운드클리어는 스마츠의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만들어졌으며 특허 등록 완료된 운동장 전문 관리기입니다. 마사토로 조성된 학교 운동장은 꾸준한 관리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라운드 클리어로 운동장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전북 심원초등학교 운동장 관리기 납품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전북 고창 심원초등학교에 도착하였습니다. 부품을 하차 후 바로 대형 평탄부 사용 방법 및 연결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라운드 클리어는 모든 차량에 연결 가능하며 대형 평탄부는 삼에서 오 센티미터가량 표면을 긁어줌으로써 잡초나 이물질을 제거해줍니다. 대형 평탄부가 긁고 지나간 자리에 그라운드 클리어로 이 차 작업을 해줍니다. 한 번 더 잡초나 이물질을 제거하며 필터로 걸러주고 롤러로 땅을 다져주면서 마무리합니다. 메쉬 필터 교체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메쉬 필터는 흙이 수분기가 많을 때 효과적입니다. 대형 평탄부와 마찬가지로 그라운드클리어 시운전을 보여드리며 올바른 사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이렇게 시운전을 모두 마친 뒤 원하시는 곳에 보관해드리며 심원초등학교 그라운드클리어 납품 완료하였습니다. 학생들에게 안전하고 쾌적한 운동장을 제공하고자 저희 스마츠의 그라운드 클리어를 구매해주신 전북 고창 심원초등학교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인력만으로 관리하기 막막하고 중장비 투입하자니 예산이 걱정되시나요? 저희 스마츠 그라운드 클리어로 간편하고 쉽게 관리해보세요. 문의 및 작업 의뢰는 천육백육십육에서 육천삼백팔십일로 연락주셔서 신속한 상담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